야, 푸짐하다.
밴댕이 소갈딱지라 그래가지고 아 뭔가 이렇게 귀엽게 나올 것 같다 했는데 지금 굉장히 푸짐하게, 네, 푸짐하게 나왔어요. 그리고 완자탕이 완성이 됐어요.
다 됐어?
네.
오호!
이렇게 해서 이게 매운탕 비주얼인데 완자로 돼 있으니까 좀 어색하네.
응.
원래는 생선 그 머리가 싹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. 자, 혁수 스타일대로.
뭐야, 혼자서?
아, 저 느낌이 약간 어떤 맛인지 느낌이 올 것 같아요.
아, 시원하다 그냥.
와.
오, 이건 뭐 수도 새는 소리 아닙니까?
어우, 에이에스.
향이 굉장히 진한데?
음. I like. 약간 minty한 향이 또 나는 것 같다. 그거
민티?
아, 깻잎 뭐 그런 것들인가?
아마 그 깻잎, 약간 어 깻잎인 것 같아요.
깻잎에서, 네, 깻잎에서 뭔가 fresh한 향이 나요.
음. 근데 어.
허브향 같은 게 나요.
I like it.
이게 매운탕도 아니고 되게 진한 된장찌개도 아니고 되게 매콤한 순두부찌개도 아니고 진짜 시원하게 그지없는 탕이네요. 시원하게 그지없는 밴댕이 완자.
음.
더할 나위 없군요.
음.
아우. 아우, 한 입만 먹어봤으면 좋겠다.
아, 아, 침.
오.
으스러지네.
진짜 식감도 고기 같을 것 같아요, 육고기.
어, 예.
음, 부드러워.
한 번 더 먹어볼게요.
아, 부드럽구나.
음.
음!
이 맛은 뭐지?
와, 이 어묵보다 훨씬 부드럽고,
음. 근데 가시 있으니까 약간 좀 바삭바삭도 하고.
예, 바삭바삭한 느낌. 비법을 안 알려주실 만한.